코로나십구 탓에 무안공항에서 출발 예정인 태국행 전세기가 취소되면서 지역 여행업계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. 여행사와 기획사가 예약금 환불을 두고 갈등을 빚고 있고 상당 기간 개점 휴업 상태도 견뎌야 할 상황입니다. 정지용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달 십삼 일 무안공항에서 이륙하기로 했던 태국 치앙마이행 전세기가 출발 사 일을 앞두고 운항을 취소했습니다. 코로나십구 확산으로 예약률이 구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떨어졌기 때문입니다.
가족들이나 주위 분들이 그 왜 위험한 데 가냐. 그러다 보니까 취소가 많이 들을 수밖에 없죠.
문제는 예약금 환불을 두고 여행 기획사와 판매업체 간에 큰 마찰을 빚고 있다는 점입니다. 여행을 취소한 손님들이 예약금 환불을 요구하고 있고 소송에 나설 움직임을 보이면서 갈등이 촉발됐습니다.
기다리시라고 지금 받아주신다고. 어. 안 되면 내 돈이라도 준다고. 네. 그렇게 돼 있는 거죠.
고객들의 성화에 상품을 판 여행사들은 기획사에게 예약금을 돌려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상품을 만든 기획사는 이미 항공기 사용료로 납부했다며 오히려 취소 수수료를 받아야 한다고 반박했습니다. 코로나십구 사태로 여행업계가 큰 타격을 받으면서 갈등 국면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
이월달, 삼월달, 사월달, 오월달까지 예약이 들어왔던 게 다 빠져나갔어요. 하나도 빠짐없이.
광주 지역 여행업체 사백오십 곳 중 육십여 곳이 현재 심각한 자금 압박을 겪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국내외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될 것으로 보여 지역 여행업계는 유례없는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. KBC 정지용입니다.